국내 최초 해상풍력 전용 설치선인 현대 프런티어가 위용을 드러냅니다. 십 메가와트급 해상풍력 발전 설치가 가능한 선박 규모와 기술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당장 다음 달부터 제주 탐라 해상풍력 발전단지에 투입할 예정인데 기존 방식인 기자재 운반 바지선과 설치 바지선을 각각 운용할 필요 없이 현대 프런티어 한 척으로도 설치 작업을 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날 출항식을 가진 현대 프런티어는 이천십구 년 연구개발에 착수해 건조까지 약 오 년이 걸렸습니다. 총 천삼백억 원이 투자됐는데 이 중 백십육억 원을 정부 지원금으로 투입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산업부 산하 한국에너지평가기술원이 국책과제를 공고했고 현대스틸산업이 국책과제를 수행하면서 각 기관들과 함께 본격적으로 사업 추진에 돌입했습니다. 현대스틸산업부터 한국선급까지 모두 여섯 개 기관이 뛰어든 겁니다. 세계풍력에너지위원회에 따르면 글로벌 풍력 누적 설치량은 이천삼십 년까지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도 해상풍력 시장 강화를 위해 정부 차원의 지원을 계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 정부는 해상풍력 보급과 연계해서 터빈, 타워 등의 핵심 기자재 산업, 그리고 발전기의 설치, 유지 관리와 관련된 산업 생태계도 함께 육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해상풍력 산업이 제이의 조선산업으로 성장하고 우리의 미래 먹거리가 될 수 있도록 정부 차원에서 적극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또 주민들의 수용성 문제와 이익 공유 방안, 소통 체계 등도 지속하겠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팍스경제TV 배석원입니다.